천평대 공장, 섬유부터 물류창고까지 실사용 및 투자용으로 최적. 공장 네트웍스 부동산에서는 꾸준한 활동과 실적, 인근 부동산과의 공동중개로 많은 매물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구 서구 중리동에 위치한 서대구 산단 내 천평대 공장 매각건입니다. 본 매물은 실사용은 물론 투자 용도로도 매우 좋은 물건입니다. 건물 평수가 천평대로 운영 가능하며 확장 이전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소재지는 대구 서구 중리동이고 매매 면적은 팔백육십오 평에 건물 연면적 구백삼십오 평인데 첫 번째 공장동은 삼백팔십 평이고 두 동으로 분리되어 한쪽은 백팔십 평에 크레인 이 톤이 있고 또 다른 곳은 이백 평인데 이 층이 약 삼십 평 정도 일부 공간을 만들어 창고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또 앞마당에 캐노피가 설치되어 물건을 많이 적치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공장동은 총 삼백팔십오 평인데 일 층은 백칠십 평으로 원단 창고와 사무실로 운영 중이고 이 층은 물건 이동을 위해 엘리베이터가 일 톤 설치되어 있고 이 층 면적은 백팔십오 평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무동은 일 층 백 평, 이 층 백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추천 업종으로는 섬유, 침장, 가구, 쇼핑몰 제품, 샤시, 완구, 원목, 박스 및 각종 물류 창고 등이 있는데 일 분만 사용하시고 약 천오백만 원 이상의 월수익도 나올 수 있는 공장 창고입니다. 입주 가능일은 계약 후 육 개월 정도고 사용 승인은 이천팔 년 유월 십칠일입니다. 주차는 열 대 이상으로 넉넉한 주차 공간을 자랑하며 북향이고 자연광이 참 잘 들어옵니다. 건물 평수가 우수한 본공장은 이백구십 킬로미터의 동력을 가지고 있고 태양광 설치 검토까지 가능한 물건으로 매도가는 칠십일억 팔천만 원에 평당 팔백삼십만 원에 경쟁 있는 가격에 제공되고 있습니다. 불황일 때 저렴한 물건을 선점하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의 비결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의 주십시오. 물건 내역 확인하겠습니다. 대구 서대구 산단에 실사용으로도 좋고 투자에도 굉장히 좋은 건물 평수 천평대인 운수 좋은 공장 매각건입니다. 면적은 팔백육십오 평이고 건물 면적 구백삼십오 평입니다. 동력이 이백구십 킬로미터고 크레인 이 톤과 엘리베이터 일 톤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태양광 설치 검토까지 가능한 점 참고하시고 매도가는 칠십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매물 접수받습니다. 간단히 문자 전화 주시면 직접 영상 촬영 후 적극적인 광고로 빠른 거래 약속드립니다.